자, 그러면 일단 설명부터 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개념을 좀 아셔야 되니까. 자, 일단 프로젝트를 새로 하나 만들고요. 파일 new 자바 프로젝트, my project 공삼 번, 오늘은 삼 일차. Finish. src 폴더에다가 패키지 하나 만들고 패키지에다가 예제 파일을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example 공일 번 클래스 만들고, 자, 그리고 간단한 코드를 좀 만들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키보드 입력을 위해서 스캐너. 자, 이렇게 빨간 줄이 가는 이유는 내 파일에서 스캐너라고 하는 녀석을 찾아봤는데 스캐너가 없어요. 내 패키지, 내가 속한 패키지에서 찾아봤는데도 스캐너가 없어요. 그래서 빨간 줄이 뜨는 거고요. 제가 사용할 스캐너는 자바에서 지원되고 있는 스캐너라는 클래스를 쓸 거기 때문에 다른 패키지에 있는 것을 가져다 쓸 때 import라는 키워드를 쓴다고 했고요. import java 자바라는 패키지가 있는데 거기에 util이라는 패키지가 있고요. 이 패키지 안에 스캐너라는 이름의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걸 쓰겠다라는 선언이고요. 요거는 이클립스에서 자동으로 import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컨트롤 Shift 영문 O를 누르면 현재 파일에서 빨갛게 식별되지 않고 있는 클래스들을 자동으로 찾아서 import 해줍니다. 그래서 컨트롤 Shift O를 누르면 이렇게 스캐너가 추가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활용하시고요. 자, 제어문을 이야기하기 전에 간단한 예제를 하나 보고 갑니다. 입력, 정수를 입력받을 거고요. 한 줄을 입력해서 정수로 바꿔줘. 자, 이렇게 하면 입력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입력받은 값을 출력을 할 거예요. 입력된 값이 뭐냐? 자, 이렇게 간단한 예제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걸 실행하면 컨트롤 에프십일 입력이라고 출력이 될 거고요.
그리고 in 점 nextLine 요게 동작을 해서 키보드 입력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입력된 값은 얘한테 전달이 돼서 숫자로 바뀌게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다 숫자를 입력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일, 이, 삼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얘가 밀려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면 parseInt가 문자열 백이십삼을 nextLine이 받아서 넘겨주는 거고, parseInt라는 애가 일, 이, 삼이라는 문자열을 백이십삼으로 변환해주는 녀석이에요. 그렇게 변환된 값이 엔 원이라는 변수 안에 들어오겠죠. 그 들어온 값을 여기다가 문자열로 모양을 만들어서 출력해 달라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입력된 값이 잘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예제를 왜 작성을 했냐면, 자, 내가 간단한 계산기를 만든다, 덧셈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입력을 두 번 받아야 될 겁니다. 입력 한 번, 입력 두 번. 그래서 첫 번째 숫자, 두 번째 숫자 이렇게 입력을 받도록 하고, 그 다음 결과를 나타내 줄 수 있게끔 변수에다가 숫자를 이렇게 더해서 담아달라 라고 할 거고요. 그래서 담겨 있는 숫자, 계산된 결과값, 두 수의 합은 얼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걸 다시 한번 컨트롤 에프 십일 실행을 해서 입력 일에다가 숫자 입력받고 입력 이에다가도 숫자 입력받고, 그러면 엔 원에 들어있는 값과 엔 투에 들어있는 값이 이와 일이었을 거니까 두 녀석을 더해서 sum에 담아서 삼이 될 거고, 그 값이 여기에 표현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자, 여기까지의 흐름은 여러분이 앞서서 보셨던 변수, 자료형, 연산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표준 입출력을 활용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에서 요 개념들을 잘 이해하셨다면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기본적인 개념은 이런 거다라고 납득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걸 지금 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제어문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어문. 제어라는 건 컨트롤이에요. 컨트롤. 컨트롤 해주는 어떤 구문들을 이야기합니다. 제어문을 설명하려고 왜 이런 예제를 만들었냐? 뭘 컨트롤하는 거길래 이런 걸 만들었냐? 이제 생각해 봅시다. 사용자로부터 숫자를 두 번 입력을 받아요. 그리고 그 입력받은 값을 더해주고 있는데, 자, 어떤 프로그램이 단순하게 사용자한테 두 숫자를 입력받아서 더하고 출력해줘 라고 하는 걸 만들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복잡한 프로그램이라면 그런 것도 필요할 수 있지 않겠어요? 뭐냐면 엔 원에 입력되는 값이나 엔 투에 입력되는 값이 무작위의 아무 숫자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범위를 지정해서 그 범위의 숫자만 저장시키고 싶어요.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엔 원 하나만 놓고 여기 들어갈 값이 만약에 홀수만 입력받게 하고 싶다면, 홀수만 받을 수 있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홀수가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뭔가 어떤 조건이 무엇인지에 따라 동작이 달라질 필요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기존에 여러분이 알고 계셨던 개념만 놓고 보면 코드를 작성하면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그냥 실행되고 끝나는 거니까 그냥 처음 정해진 대로만 그냥 진행되고 끝이잖아요. 중간에 어떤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실행되거나 저렇게 실행되거나 뭐 이런 개념, 코드가 실행되는 흐름에 분기가 필요할 수도 있겠죠. 당연히. 또는 지금은 두 개의 숫자만 입력을 받았는데 두 개가 아니라 열 번 입력받아서 합을 구해야 된다면 열 번. 열 번 입력받아서 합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엔 원 입력받는 거, 엔 투 입력받는 거, 엔 쓰리, 엔 포, 엔 파이브 이런 식으로 입력을 열 번 넣으면 됩니다. 괜찮아요. 근데 열 번이 아니라 사용자가 원하는 횟수만큼의 입력을 받아서 합을 구해야 된다면, 즉 n번 입력받아야 된다면 복사 몇 번 해야 되죠? <laughs> 몇 번 복사를 해야 돼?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면 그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코딩을 배운다고 주변에 이렇게 알렸더니 친구 하나가 어, 야, 너 코드 배우는 거 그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 그래. 그러면 나 숫자 두 개 입력받아서 요거 더한 결과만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 줄 수 있어? 요런 식의 개념이죠. 오백만 원 줄게. 만들어 줘야죠. <laughs> 만들어 줘야지. 그래서 지금 만들어 줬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얘가 야, 근데 나 숫자가 좀 너무 큰 숫자도 다 받을 수 있는 나 그렇게 필요 없거든? 그냥 백 이하의 숫자만 입력받아서 더할 수 있으면 되는데 백 이하의 숫자로만 덧셈을 할 수 있게끔 바꿔줄 수 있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또는 아, 이번에 내가 일을 하다가 숫자 두 개만 더하는 게 안 되는 것 같아. 여러 번 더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여러 번을 횟수를 정할 수가 없다.
그냥 내가 원하는 만큼 입력하고 결과 누르면 다 합한 거 그냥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줘. 뭐 그런 식의 요구가 들어옵니다. 오백만 원 줄 테니까. 만들어줘야죠. 그래서 제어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녀석이고요. 컨트롤을 하는 구문이라는 건데 여기서 무엇을 컨트롤 하냐면 우리가 작성한 소스 코드, 요 코드가 위에서 아래로 그냥 쭉 실행되잖아요. 근데 중간에다가 조건을 둬서 그 조건이 어떤지에 따라서 어떤 부분은 실행을 하고 아니면 건너뛰고 이런 개념을 만드는 거고요. 또는 어떤 특정 부분은 여러 번 반복해야 되니까 코드가 똑같은 코드를 복사해서 쓰는 게 아니라 반복해서 진행되게끔 만드는 거죠. 즉 제어문의 역할이 뭐냐면 컨트롤 하는 건데 무엇을 컨트롤 하냐? 프로그램 실행에, 코드 실행에 흐름을 제어하는 거예요. 이 느낌을 받아들이시면 사실 별거 없어요. 실행 흐름. 우리 왜 기찻길 다들 보신 적 있을 건데 철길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갈림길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런 데 레버가 있는데 얘를 이쪽으로 쭉 당기면 얘가 요렇게 가게 만들어지고 반대로 이쪽으로 돌려놓으면 이쪽으로 가게 만들어지고 이런 길 바꾸는, 이게 기차가 지나가는 흐름을 분기해 주는 거죠. 분기. 뭐에 따라? 이 레버의 방향에 따라, 열차의 목적지에 따라서 레버를 조절해서 바꿔주는 거예요. 마찬가지 실행 흐름에 따라서 우리 서울 같은 경우는 이 호선이 그렇죠? 이 호선 빙글빙글 돌잖아. 반복적으로 특정 코드를 수행할 수 있게끔 흐름을 만들어주는 것. 이러고 이제 반복이에요. 반복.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할 때 반드시 사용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들이 바로 이 제어문이 되는 거고, 제어문의 필요성을 지금 설명드린 겁니다. 이게 저는 코딩 공부하고 이 강의를 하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많이 깨달은 게 있는데, 모르겠어요. 다른 분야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공부하면서 이 프로그래밍이나 아이티 내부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이 그냥 우리 인생의 상식과도 같은, 인생과 똑같다? 뭐 이런 느낌을 많이 갖거든요. 왜냐면 제어문이 없는 인생은 이런 거예요. 태어납니다. 응애 하고 태어나요. 아기가 태어나서 쭉 살다가 언젠간 가겠죠. 갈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니까요.
그러면 이 아기가 한 평생을 사는 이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정해진 대로 뭐 어떻게 어떻게 자라서 학교를 들어가고 학교 졸업해서 어디 취업하고 그다음 뭐 자연스럽게 뭐 누굴 만나서 결혼도 하고 뭐 아기도 낳고 뭐 은퇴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가죠. 우리 인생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이 흐름이. 뭐 대충 큰 그림으로는 정해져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안에 굉장히 무수히 많이 갈라지지 않습니까? 삶의 형태나 삶의 방식이나 환경들이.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갈림길을 가지고 막 갈 거 아니에요. 일로 갈까 절로 갈까 했던 것들을 다 자신의 선택을 통해서 이 시점에 어떻게 갈까 고민하다가 이쪽으로 가고 이 시점에 어디로 갈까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살면서 어떤 회사에 내가 반복적으로 막 가서 똑같은 일만 몇 년 동안 할 수도 있고 그냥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이티 공부가 하다 보면 재밌는 게 그런 거예요. 이게 어렵기만 한 게 아니구나. 물론 이렇게 뛰어난 사람이 돼서 뭔가 성과를 남기고 잘하는 건 좀 다른 얘기겠지만 뭐 잘하는 사람들만 아이티 업계를 이끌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모든 세상이 그렇죠. 어떤 분야든지 간에 그 분야에 일하고 있거나 그 분야에 뛰어들어 있는 사람들은 항상 그 안에서 탑인 사람들이 있고요. 아주 소수의 탑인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그냥 그렇게 사는 사람들인 거죠. 그쪽 일을 하는 사람들. 뭐 탑만 있다고 잘 돌아갑니까? 그렇진 않죠. 여튼 말이 이상하게 샜죠? 근데 제어문이라는 건 결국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만든 코드가 실행되면 순서대로 졸졸졸졸 실행이 될 텐데 이 실행되는 흐름을 어떤 조건에 따라서 이 코드를 실행하고 지나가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지나가게 하거나 이런 식으로 분기를 할 수 있고요. 또는 특정 코드 부분은 조건에 따라서 여러 번 수행될 수 있도록 반복해주는 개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제어문을 가지고. 여기까지가 제어문에 대한 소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